자, 오늘 S부터 joenshu 비거리 측정 해보겠습니다. 클럽은 지금 뭐 쓰고 있죠?
캘러웨이 레바 풀세트.
일반인 아마추어 비거리는 얼마나 될 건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S입니다. S.
어?
몇 나왔어요?
72.
73.
응, 73?
자, S 70 친다 그랬는데, 아, 70 치면 안 될 것 같아요. 76 나왔거든요. 지금 한 75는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자, 다음.
근데 갑자기 왜 이렇게 많이 나가?
오늘 연습을 너무 열심히 해서 그런 거야.
그랬네.
자, 다음 클럽은
피칭.
요거 얼마 나가죠?
이게 80?
80. 네,
자꾸 이상하게 치네.
탑 붙였어요. 근데 방금 전에 S로 75 친 거 보면은 80이 넘을 것 같아요. 이건 또 맞게 나오네요. 77. 한 번 더 쳐볼게요. 아, 84. 한 번만 더 쳐볼게요.
그러면 그 중간을 만들어야 돼. 그지? 이게 한 75부터 85 이 정도까지.
편차가 너무 큰데?
아, 이렇게 힘이 들어가네.
저 봐. 90이 다 그런다. 한 85 정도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9번입니다. 9번. 9번은 보통 몇 보죠?
9번이 이제 90 보는 거지.
90, 9번 90. 한번 보겠습니다.
와, 두껍다. 지금 왜
오, 90 딱 맞게 나갔네요. 자, 한 번 더. 9번 90.
이렇게 아이언을 이렇게 힘들게 치는 것 같지? 힘이 잔뜩.
어우, 잘 맞았어요.
잘 맞았다.
아, 100 갈 것 같아요. 오, 90. 딱 맞았어요, 이번에. 자, 다음 8번. 8번은 그러면은 100 보시겠네요.
이 정도?
8번 100.
아,
오, 아주 딱 맞춰서 갔네요. 스윙이 조금 간결해진 것 같네.
그래?
느낌이 더 좋은데?
나도.
오,
잘 맞았어, 그지?
오, 19. 딱 좋네요. 8번 100, 7번 110.
110.
가장 많이 치는 7번 110 보겠습니다.
또 이상하게 쳤어.
7. 어우, 아주 정확하네요. 한 번 더 이거.
하, 110 넘었는데, 원래.
한 번 더. 104. 뭐 하여튼 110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6번 유틸로 되어 있습니다.
유틸.
110이었으니까 120. 어우, 정확하네요, 거리가. 어우, 잘 맞았어요. 111.
120 나가야 되는데? 30?
130이지, 130. 120 정도가 네요. 130 요게 127 났어요. 그리고 130, 5번이지. 5번 130.
응.
요거는 이제 4번 대신 쓰는 5번 우드. 5번 우드는 그럼 140 가겠네요. 맞아요?
그렇게까지가 안 가.
근데 요것도 130에서 140 사이.
응.
여자 클럽 요거 풀세트 중에서는 가장 긴 채거든요. 드라이버 제외하고. 요걸로 이제 가장 긴 거리를 이제 보내야 되는
아, 어떻게 나 우드가 안 맞아, 이제 요즘에.
그런 채입니다. 잘 맞죠? 123.
130 이상은 가야 되는데 왜 그럴까?
그게 오늘 비거리가 전체적으로 조금 안 나네.
하, 뒷땅.
자, 다음은 드라이버. 드라이버에서 얼마 가죠?
130.
어? 드라이버가 130이 간다고? 우드를 지금 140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드라이버가 130을 가요? 아, 요새 그래서 안 맞아가지고 연습 중이에요, 지금.
진짜. <clears throat> 어떻게 해야 되냐?
137, 140, 140, 150 정도 가네요. 목표 비거리가 몇이에요, 드라이버?
160.
지금 당장은 이제 160.
지금 일단 잘 맞으면 150이 나오는데 강렬 콩나듯 나오니까 150을 마스터 해놓고 그다음 160 도전.
160까지 치는 게 목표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